윤 전 대통령과의 단절을 일 호 혁신안으로 내세웠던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사실상 인적 쇄신 대상자들을 지목했거든요. 당 지도부 사실상 거절했습니다. 들어보시죠.
인적 쇄신의 범위와 대상이 방식은 뭐냐? 당이 이 지경까지 오기까지 우리 당원들을 절망하고 수치심을 느끼게 한 일들이 쭉 있습니다. 첫 번째, 대선 실패입니다. 두 번째, 정말 후보 등록 당일에 새벽 세 시에 후보 교체를 해서 당원과 국민들에게 충격을 줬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전당대회에서 선출되자마자 입장을 바꿔서 당원들을 배신했습니다. 그리고 계엄 직후에는 국회의원 사십여 명이 대통령을 지키겠다고 관저에 가서 시위를 한 사진이 지금 박제가 돼 있습니다. 계엄 직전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? 당대표 가족이 연루된 당, 당 게시판 문제를 빨리 수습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아서 당 밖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를 신경 쓰지도 못할 만큼 당이 내분에 휩싸여서 십일월 말과 십이월에 일어난 일들에 그냥 두 손 놓고 휩쓸려 버렸습니다, 당이.
이번에 윤희숙 그 혁신위원장이 또 저 당을 위한 우리 충정어린 고뇌 끝에 지나온 여러 상황에 대해서 반성과 사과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안을 제시해 주셨기 때문에 또 당내, 당외, 우리 원내, 원외 의견들을 좀 더 수렴을 해서 최종적으로 우리 당의 입장을 정해야 되지 않겠나. 어떤 사람을 내친다든지 하는 것이 혁신의 최종적인 목표가 아니라는 점은 누차 말씀을 드렸습니다.
최 의원님, 뭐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얘기 쭉 길게 들려드렸는데 누구를 지목하는지 뭐 다 아시게 됐습니다.
그렇죠.
쌍권, 권성동, 권영세 후보 교체에 책임이 있다는 것이고, 그리고 그 후보
본인도 책임이 있다는 거예요.
본인도 책임이 있다는 거고, 그 전에 한동훈 전 대표도 지금 뭐 당원 게시판 관련 책임이 있다. 네 명 콕 집었, 짚었거든요. 근데 지금 송언석 대표는 사실상 거부한 것 같아요. 지금 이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?
근데 그 윤희숙 그 혁신위원장이 지금 얘기한 그 이제 지목한 그 사람들과 그 사람들의 그 일종의 따르고 있는 의원들도 있잖아요. 이제 아마 그런 데까지 다 해서 하나씩 이 사람 이래서 안 되고 저 사람 저래서 안 되고 그래서 인적 청산을 하기 시작하면 국민의힘은 딱 반으로 나뉠 가능성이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혁신도 과연 혁신이라는 것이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 당에서 있는 가운데 혁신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그렇지 않고 이 사람들을 일부 덜어내면서 혁신이 있으면 그건 혁신이 아니고 분당입니다.
그리고 지금 그 무슨 선거가 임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그 인적 청산을 하기도 굉장히 애매해요. 총선이 임박하다면 그런 사람들에 대한 책임을 묻고 공천을 주지 않으면 되는데 지금 그것도 아니거든요.
음.
근데 여기서 혁신을 한다면서 그것도 조금 있으면 또 전당대회를 해야 돼요. 그러면 전당대회에 만약에 새로운 대표가 또 등장을 한다면 그 대표는 대표대로 또 다른 혁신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은데 지금 비대위 체제의 혁신위원장이라는 사람이 당을 자꾸 덜어내는 쪽으로 혁신을 하겠다는 게 과연 옳은 방향이냐.
예.
저는 뭐 본인이 저렇게 얘기하면 그 부분에 관한 그 당원들의 공감을 얻어서 추진을 하든가 뭐 저는 그 방법밖에 없을 거로 보고요. 결국은 지금처럼 나가다가는 그냥 또 다른 국면을 불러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 소위 쌍권과 김문수, 한동훈까지 인적 쇄신해야 된다라고 얘기했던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혁신안에 대해서 송언석 대표가 사실상 거절했다는 뉴스도 전해드렸습니다.